아이스크림 샌드위치 업그레이드 후 달라진 점. 새로운 운영체제인 안드로이드 4.0 아이스크림 샌드위치는 새롭게 추가된 혁신적인 기능들과 더 편리해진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업그레이드 후 새로운 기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얼굴 인식 잠금 기능은 사용자의 얼굴을 저장하여 잠금 해제 시 사용자의 얼굴을 비추는 것만으로 기기의 잠금 해제가 되는 기능입니다. 얼굴 인식 잠금 기능은 환경 설정의 보안 항목, 화면 잠금 탭의 얼굴 잠금 해제를 통해 사용자의 얼굴을 인식한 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샌드위치에 추가된 혁신적인 기능인 안드로이드 빔은 기기 간의 간단한 접촉만으로 사용자가 보고 있는 내용을 타인에게 전달하는 기능입니다. 안드로이드 빔은 환경 설정의 더보기 탭에서 NFC 설정의 안드로이드 무선 송수신 기능을 활성화한 이후에 동일 조건의 제품 후면끼리 접촉할 경우 효과음과 함께 해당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메뉴의 실행과 해제를 슬라이드 방식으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한 데이터를 환경 설정의 데이터 사용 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한 데이터의 양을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으며 애플리케이션마다 사용한 데이터의 양을 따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데이터 사용 제한 기능으로 지정한 기간 동안 계획적으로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OS에서는 멀티태스킹 기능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멀티태스킹 기능은 홈 버튼을 길게 눌러 활성화할 수 있으며 좌로 드래그하여 쉽게 애플리케이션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Gmail 애플리케이션의 UI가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홈 화면에 Gmail 위젯을 추가하여 쉽게 Gmail을 이용할 수 있으며 애니메이션 효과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새로워진 웹 브라우저엔 윈도우 아이콘이 추가되었으며 PC형 웹페이지를 더욱 편하게 볼 수 있는 데스크탑 보기 기능, 그리고 오프라인 상태에서도 웹페이지를 볼 수 있는 저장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시크릿 창 기능을 활용하여 사용 기록을 남기지 않은 채 웹서핑을 즐길 수 있으며 웹브라우저 내에 별도 밝기, 색상 선택 기능이 추가되어 지금보다 더 편하게 웹서핑을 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4.0 아이스크림 샌드위치는 직관적인 메뉴 구성으로 사용자가 더욱 편하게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유튜브 동영상 플레이어로 영상을 감상할 때 스크린 캡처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캡처한 이미지는 알림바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웹브라우저에서 텍스트를 선택한 후 화면을 오래 터치하여 쉽게 전체 화면 선택, 클립보드로 복사, 공유하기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OS는 최적화를 통해 효율적인 메모리 관리를 지원합니다.